함께 읽겠습니다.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멘. 역대상 23장 24절부터 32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역대상 71번째 시간인데요. 23장 우리 마지막 단락을 만납니다. 자, 23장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이 어떤 내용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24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4절 말씀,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다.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장, 다윗의 명령으로 말미암아 성전 세울 것을 준비하는 과정으로서 주는 내용이었는데요. 자, 그 내용 중에 성전이 세워진다, 성전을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그 상징과 의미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은 레위 자손들에게 직분을 감당하도록 세운 일을 감당하고 있고, 이렇게 솔로몬을 왕으로 삼고 또 레위 자손을 직분을 세워서 직무를 세워서 세운 것을 통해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이라는 것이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그 의미를 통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건물이 세워진 거는 솔로몬 시대잖아요. 그렇죠? 다윗은 준비된 상태이고 실제로 솔로몬 성전이 세워진 거는 솔로몬 시대였단 말이죠. 그런데 본문은 마치 성전이 세워진 것 같은 느낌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아직 건물이 세워지지 않았는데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말하고 있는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전을 원래 세우고자 했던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무엇인지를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성전에 관한 이야기는 늘 반복하여서 설명합니다. 성전은 결국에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자, 다윗 시대부터 시작되었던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을 세우는 것으로 나아가서 나중에 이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와서 말씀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의 성전을 우리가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밭이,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로 바뀌는 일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 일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로 만들어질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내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본문의 내용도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레위 지파 사람들만이 하는, 그들만이 가르쳐진 특정 어떤 역할이나 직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솔로몬 왕처럼 세워질 것이고 우리가 레위 사람들은 세워질 것인데, 이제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졌다면, 우리가 성전이 되었다면 성전으로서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으로 이 본문을 우리가 이해하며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내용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1절부터 이렇게 받아서 설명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의 거듭남을 설명하고 있죠. 우리의 교회됨, 우리의 성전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성전을 세워서 그 성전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받아서 이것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바로 이것이 성전으로 섬기는 자들, 즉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이 되어서 성전이 된 이후에 어떤 일을 감당하는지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성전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는 그 뜻이잖아요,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래서 성전이 되어 서로 연합하며 나아갈 때, 자, 그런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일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 이렇게 설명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지파 사람들 이야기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오늘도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 섬긴다라고 하는 이제 표현은 우리가 봉사한다, 어디 가서 어떤 특정한 일을 한다 이런 의도로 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섬긴다라는 단어가 나오면 항상 우리가 이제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일, 땅을 경작하게 하시려고 아담을 세우신 그 일을 떠올려야 합니다. 창세기는 모든 성경을 설명하는 하나의 기준점, 우리의 하나의 길잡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죠. 섬긴다. 자, 땅을 경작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땅이 우리잖아요. 우리가 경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돌땅 아닙니까? 이 경작하려면 어떻게 해요? 돌을 거두어내야 되겠죠. 돌을 거두어내고 그 안에 말씀이 뿌려져서 이것이 씨앗이 되어서 풀이 자라고 채소가 되고 열매 맺는 나무로 자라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섬기는 것. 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지고 있는 생각과 교훈을 다 거두어내는 것, 이걸 이제 섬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평강으로 영원히 거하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23절, 26절. 23절, 25절이요. 24절, 25절.
자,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게 하시나니. 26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는지라. 자, 앞으로 성전이 세워질 거예요. 이제 성전이 세워진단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바뀌어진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말이죠. 그럼 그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감당하게 되느냐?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 자, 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주고 있는 말씀은 언약궤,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언약궤를 이동시킬 때, 말씀이 담겨져 있는 그 상자를 이동할 때 레위지파 사람들은 그것을 어깨에 메었습니다. 그렇죠? 어깨에 메었습니다. 왜 메었냐면 이것은 이동하기 위한 모양을 통해서 무엇을 설명하라고 하냐면 말씀이 우리의 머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진리를 우리 주인으로 삼는다는 것을 모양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레위 사람이 어깨에 매는 것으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말씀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 안에 가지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취했던 거죠. 그런데 성전이 세워졌어요. 이제 그 성전 안에 말씀이 놓여지게 되죠. 실제로 지성소 안에 말씀이 놓여지게 됩니다. 자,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 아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고, 그 목적은 여호와께서 평강으로 예루살렘에 영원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걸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설교라든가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돼요. 그렇죠? 이제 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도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의도와 속성을 깨달아서 우리 심령 가운데 채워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로 이어지느냐? 그 지식이 앎이 되어서, 아는 것이 되어서 우리 안에 온전하게 그 모양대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처럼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가 체화되어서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그걸 됨이라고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 이것을 삶으로 연결시켜서 우리가 이제 살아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상태를 가리켜서 평강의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거주한 상태다 라고 지금 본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 멀리 우리 몸 바깥에서 우리가 어떤 경배하고 섬기는 대상으로 섬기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찾아 들어오시는 분으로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영으로 받아들여서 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그렇게 연합하여 살아가게 될 때 이것을 평강이다, 이것을 예루살렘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샬롬이잖아요. 샬롬. 우리가 인사할 때 많이 쓰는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상태, 이걸 샬롬이라고 하죠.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떻게 들어오십니까?
그리스도의 영으로 들어오신단 말이죠. 성령으로 들어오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아 그 뜻을 깨닫는 지경까지 나아가면 이걸 샬롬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면서 성령을 불어서 넣어주셨단 말이죠. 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이걸 평강의 하나님, 예루살렘 안에 거하신다. 영원히 거하신다. 이전에는 구약시대 때는 여호와의 영광이 떠난 적도 있었죠. 그래서 그 땅이 황폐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떠나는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떠나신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른 것을 쫓았기 때문이었죠. 애굽을 따르거나 바벨론을 따르거나. 자, 그렇기 때문에 영광이 함께 있을 수 없었는데 이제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영광이 떠나지 아니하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하는 상태. 자, 이것을 성전이 된 자들, 거룩한 성도가 된 자들이 감당해야 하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 하면 이제 무엇을 한다, 무엇을 하지 않는다, 그 말씀 가르치고 듣고 배우는 그 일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자발적으로 감당하며 나아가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성전이 되어서 일을 감당하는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들을 다 거두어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된다라는 뜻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이 되는 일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주시는 말씀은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이다 설명하고 있는데요. 28절부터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거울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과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제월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한다. 자, 레위인이 하는 일을 가리키고 있는 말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레위인이 하는 일, 성전을 관리하는 일, 성물을 정결하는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죠. 이들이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감당하는 자들 아닙니까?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이 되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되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면 하게 되는 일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합니까? 우리 본문에 보니까 성물을 정결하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물이 무엇이죠? 성물? 기구, 이런 뭐 제단이라든가 악기라든가 도구 이런 걸 성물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성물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성물이잖아요. 우리가 정결하게 된다는 거죠. 레위 지파로서 하나님 부르신 거룩한 성도로서 교회로서 감당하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성물, 거룩한 흠이 없는 자의 모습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정결하게 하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흠이나 모든 때와 모든 오물들, 그 모든 찌끼들을 제거하여 버리는 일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무엇으로 정결하게 되는가? 성경은 오직 말씀으로, 기도로 거룩하여 정결하게 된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를 거룩한 자가 되게 하시는 일을 레위 지파를 통해서 설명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하는 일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한 일로 변화되는 일, 바뀌어지는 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룩의 개념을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되는 것이 거룩한 일이냐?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룩한 일, 세상의 때와 오염에 묻지 아니하고, 그래서 세상의 어떤 것들은 하고 어떤 것들을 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말이라기보다 말씀을 주셨으면 이제 그 말씀에서 주시는 그 의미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하며 살아가는 것, 성령의 법에 이끌리며 살아가는 것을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이게 거룩하게 된다라는 뜻이잖아요. 율법의 법 안에 매여 있다가, 그렇죠? 거기서 이제 해방되어서 거기에 늘 갇혀 있는데 이제 그로부터 이제 자유하게 되는 것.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온전히 누리게 되면 그 율법 그 이상의 것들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자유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 온전한 뜻 안에 거하게 되기 때문에 참된 평강과 안식과 자유를 맛보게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어저께 예배 이후에 이제 어떤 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눴어요. 자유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권면을 저한테 주셨는데 예배 끝나고 나서 저녁 내내 묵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마침 이 말씀을 또 받아가지고 생명 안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 이것이 아마 저한테 일주일간의 묵상의 주제가 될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되게 중요하죠. 말씀을 잘 깨달아 알려고 하는 것, 잘 탐구하는 것 되게 중요하고 잘 전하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참뜻을 누리고 자유하고 안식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아직도 저는 약간 좀 경직되어 있고 딱딱하다, 약간 건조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도 하시고, 장로님들께서도 저한테 권면해 주셨던 말씀이기도 해서 늘 그걸 어떻게 깰까를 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것, 무엇을 하지 않음으로 나를 지키는 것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좀 더 나아가면 참된 자유와 평강과 안식을 누린 상태까지 다다라야 되는 것이죠. 그걸 로마서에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의 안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를 붙잡고 있는 것, 세상 가운데 어떤 굴레, 어떤 규칙, 나의 어떤 가치관, 판단, 이런 것들까지 다 놓아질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 안에서 마치 아이와 같이 모든 걸 맡겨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 그 지경까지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저에게 주시는 일주일간의 기도 제목이기도 했습니다. 성도님들도 우리를 성전으로 세워주셔서 섬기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단순히 어떤 예배, 또 구제, 봉사, 어떤 섬김, 그 이상으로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안식하는 그 지경까지 나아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모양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 무엇에 매여서 어떤 의무감, 책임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을 뛰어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단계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에서 참된 자유와 생명과 평화를 누리시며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성전 안에서 감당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